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무자본 표도 무표입니다. 오늘은 표도 렙 백삼이 죽은 용의 둥지에서 십 분 동안 사냥을 하면은 얼마나 벌 수 있고 경험치는 얼마나 얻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죽은 용의 둥지도 그 와이번의 협곡과 마찬가지로 그 굉장히 인기 있는 사냥터인데요. 이렇게 이 자리에서 낚시 사냥을 할 수 있어가지고 그 뭐냐 플레임 이자드도 그렇고 표도도 그렇고 한 대도 맞지 않고 사냥을 할 수 있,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뭐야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득템 뜨는 걸 보면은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드래곤의 영혼과 드래곤의 비늘이 뛰는, 뜨고 있고, 어둠의 크리스탈 원석이랑 그 다음에 음, 망토힘, 요것도 비쌌던 것 같은데 망힘 주문서랑 뭐 마북 다양하게 뜨는 거고, 네, 이 정도고, 이 친구는 장공 십 퍼센트, 그 다음에 하민, 하민도 좀 비싸거든요. 하민, 전신갑옷 힘주문서, 그리고 파워 엘릭서 이런 거가 뜨는 거 있습니다. 자리 뺏길 수가 있어서 한번 일단 때려놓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경험치는 이만 삼천칠백오십 정도 오르는 겁니다. 지금 경험치는 십 점 구오 퍼센트. 십 분 동안 사냥을 해볼게요. 좀 많이 때려야 됩니다. 다른 용보다는. 이게 망각의 길, 후회의 길 나오기 전까지는 엔드 사냥터였거든요, 여기가. 어, 경험치는 진짜 기가 막히죠? 그리고 좀 여유가 된다면은 한 대씩 때 때려주시고. 아, 이게 진짜 아파요. 한 대 맞으면. 으. 어벤져, 어벤져 마스터 했으니까 이게 맞나? 제가 만약 영상을 찍지 않고 사냥을 해라 라고 하면은 전 여기서만 놀 것 같아요. 뭐 따로 뭐 득템 뜨는 건 없지만 일단 편하고 경험치가 무지막지하게 얻을 수 있고, 나중엔 이제 전구역 다 돌면서 사냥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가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데미지도 안 뜨고, 한 백이십 정도 때 이제 템을 맞추면은 그때는 이제 좀 사냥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십칠이 남았기 때문에 그때까지 돈을 많이 모아놔야 돼요. 템을 맞추려면. 이렇게 죽이고, 안돼! 저 마법 저거 스킬 맞으면 좀 아프거든요.
어벤져. 자, 일 분 오십 초, 이 분 정도 지났는데 벌써 십육 퍼센트면은 어, 육 퍼센트 올랐다. 근데 이거 좀 죽을 수가 있거든요. 까작까작 되다. 분명히 표창을 충전해놓은 것 같은데 금방 다네. 이게 어벤져를 써서 그런가? 어벤져가 쑥 달죠? 사실은 돈 진짜 아끼시려면은 섀도우 파트너도 사용 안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그냥 그 정도로 아끼진 않겠습니다. 뭐 오천 원이면은 한두 마리 잡으면은 되니까. 아, 지-, 진짜 표창이 빨리 단다 여기는. 많이 때려야 돼가지고. 계속 하다 보니까 와이번 협곡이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안 돼! 아, 진짜 안 되네. 젠이 안 도와주네요. 자, 돈을 많이 모아야 되는 게 이 triple throw를 요걸 사야 되거든요. 아우, 이십삼억. 씨. 어떻게 모으지? 이십삼억을? 돈을 알짜살짝 모아야 됩니다.
다 팔아도 일억? 어, 십억 안 나올 것 같은데. 음, 잘 잡죠 이제? 또 금세 잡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이거 일단은 조져주고. 아, 확실히 경험치가 진짜 잘 오르네요. 대신에 이제 죽은 용의 둥지는 인기가 진짜 많은 사냥터여가지고 뭐 자리를 살 정도는 아닌데 채널을 진짜 몇 계속 돌아다녀야 됩니다. 그래서 간신히 지금 자리 잡았거든요. 마법보다도 인기가 많은 곳이라서. 와우. 아, 이제 톱이네. 예전에 벌써 다 썼습니다. 아, 드래곤의 비늘 하나 놔줬네요. 저게 칠십만 원짜리거든요. 단숨에 벌써 백십만 원을 번 거고 칠 분 만에. 먹어줘야지. 역시 먹다 죽으라. 하나만 더 써주자. 뭐 버릴 거 없나? 드래곤의 비늘. 드래곤의 비늘과 이제 베개 주문서가 한 명한테 뜨는 거, 여기 베개 주문서 요거가 한 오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. 나머지는 뭐 특별하게 볼 건 없고, 백혈기는 뭐야? 너클이구나.
주문서는 백의 주문서밖에 저는 여기서 뜬 적은 없어서 말은 어벤져로 한 시간에 몇 억씩은 하겠죠. 이러면. 아, 몇 억씩이나 한다. 자, 십 분 만에 지금 이 이십삼 퍼센트를 얻었으니 뭐 한 시간에 한 이억 가까이 하겠네요. 그래도 또 뭔데? 프레임시드? 후회기가 있어. 자, 말 한 시간이 있으니까 한 삼십 원 더 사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여기까지 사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죽등에서 한 시간 동안 사냥을 해봤고, 메소는 오십오만 메소 정도 벌었고, 경험치는 이십육 퍼센트 정도 벌었습니다. 그리고 음, 음, 따로 뭐 요런 거? 요런 거 팔아주면 되고, 드래곤의 비늘이 하나 떠줘가지고 요거가 한 칠십만 원 정도 하니까 팔아야겠다. 자, 죽은 용의 둥지 표도로 경험치랑 메소 얼마 정도 벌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봤고, 다음은 사냥의 골짜기에서 한번 일비 파밍을 한 1시간 정도 해보겠습니다. 그때는 제가 한번 일비를 한 통 사가지고 한번 사냥을 해볼 예정이고, 네, 다음 영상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